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이전 영상에 이어서 이제 수정 처리하는 backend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쨌든 그 이제 비밀번호, 그 글 작성했을 때 비밀번호까지를 입력해서 이제 컨트롤러로 요청을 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DTO에 좀 추가할 부분이 있습니다. 자, update path를 같이 좀 받아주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에다가 필드를 update path라는 필드를 하나 추가를 해서 이제 컨트롤러로 전달을 하도록 합니다. 뭐 나머지 부분은 수정할 필요는 없고요. 자, 컨트롤러로 와서 네, 일단 DTO로 가져오고 자, 에러 메시지 전달을 위해서 redirect attribute를 하나 추가를 합니다. 자, 그리고 좀 예외 처리를 여기는 조금 추가를 했습니다. 자, 게시글 수정이 문제가 없으면 이제 게시글 상세 페이지로 redirect로 전달하는 흐름이고요. 자, 만약에 이제 문제가 있다면 자, 에러가 있다면 이제 요 redirect를 하면서 이제 요 에러 메시지를 가지고 그 조금 전에 이제 업데이트 페이지로 이제 다시 가서 그 어 여기서 만들었던 이제 요걸 띄우려고 하는 거예요. 네, 요걸 띄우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 method 서비스 클래스에다가 추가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은 그 찾아옵니다. 찾아오는데, 자, 코드를 먼저 좀 쓰고 설명을 좀 할게요. 자, 요 첫 번째 줄의 의미는 뭐냐면 그 find by id를 했는데 여기서 했던 find by id랑 좀 다르죠. 그러니까 요 과정을 요런 식으로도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바로 이제 or else throw라는 이제 예외 처리 기법을 이용해서 그 이제 요 아이디에 해당하는 게시글이 없다면 이제 요 예외를 컨트롤러로 넘겨서 이제 컨트롤러에서 이제 요 예외를 받아서 뭐 처리를 하도록, 네, 그렇게 하는 부분이에요. 네. 좀 코드가 낯설다면 그 생성형 AI에다가 네, 이 코드에 대한 설명을 요청해 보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해줄 거니까 이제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 부분이 좀 어렵다라고 느끼시면은 그냥 요 방식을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네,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게시글이 찾아지면 이제 요거를 네, entity로 일단 받아와야 돼요. 네, 코드가 좀 길죠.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DB에서 조회한 비밀번호와 아까 화면 update HTML에서 입력한 비밀번호, update pass 비밀번호가 일치하는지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네. 뭐 일치를 해야 이제 수정 처리를 해주겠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 업데이트 처리를 하도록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 transactional을 여기도 좀 붙여줍니다. Transactional을 붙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비밀번호가 일치하지 않으면 또 요 exception, 또 요 메시지로 이제 그 화면에 보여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부분만 남았는데요. 이제 요거를 entity 클래스에다가 그 method를 하나 추가를 할 건데, 자, entity 클래스, 자, update method, 자, update method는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자, 그 요렇게 이제 현재 그 board entity 객체를 여기서 이제 가지고 있는 상태, 가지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얘의 그 뭐 일종의 column 값을 여기서 접근을 하고 그 다음에 요 transactional을 걸어주게 되면은 그 우리가 이제 DB에다가 업데이트 query를 날리는 효과를 네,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게 이제 스프링 데이터를 사용했을 때, 스프링 데이터 JPA를 사용했을 때 어떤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또 이게 왜 어떻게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이제 어떤 분들은 오, 굉장히 간단하게 수정 처리가 되는구나 라고 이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업데이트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서비스 클래스 코드가 조금 뭐 약간의 어떤 복잡성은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찬찬히 뜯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능 확인을 해보고요. 자, 수정을 클릭하고, 자, 비밀번호, 그다음에 제목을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수정이 됐죠. 네, 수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비밀번호를 한번 틀려 보겠습니다. 수정은 하는데 비밀번호가 틀렸다면 네, 이런 식으로 alert 메시지가 뜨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메시지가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정은 안 되고 그냥 수정 이전의 상태로 다시 화면이 뜬다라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수정 기능까지 구현된 거 확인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이 영상을 이제 쭉 따라와 보시면 생각보다 간단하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막상 해보니까 굉장히 어렵고, 뭐 중간중간에 안 되는 부분도 있어서, 아, 어렵다, 좀 힘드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되도록이면 이제 좀 많은 부분을 건들지 않으면서 꼭 필요한 부분, 사실 이것만 가지고 뭔가를 실제 만든다? 그러기에는 많이 부족한 기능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 이제 어느 정도 시작을 할 수 있는 코드라고는 생각을 해요. 이제 여기에서 뭐 기능을 더 추가하고 그리고 이제 이 코드 하나하나에 대한 의미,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런 걸 왜 쓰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다양한 방법으로 좀 학습을 해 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그 이해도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뭐 AI나 어떤 다른 거에 도움을 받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이 영상을 통해서 그 기능을 구현해 봤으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그 여러분들이 뭐 이런 기능, 뭐 저런 기능 이제 생각하시는 기능들을 이제 직접 구현해 보시면서 그 기능이 만들어지고 동작하는 걸 확인하시다 보면은 금방 아마 스프링 부트를 좀 잘 다룰 수 있게 되는 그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뭐 쭉 같이 와주셨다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제가 또 뭐 이런 비슷한 형태의 또 강의를 또 꾸준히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